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무웅 대표입니다. 드디어 캡처원이 16.5 버전이 새롭게 발표되었습니다. 지난 16.4 버전에서 소수점 한 자리가 건너뛰면서 판올림이 되었죠. 그래서 이제 소수점 한 자리가 추가되면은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치 룩이라는 기능하고 이 인물사진 마스킹, 인물사진 전용을 위한 이제 마스킹이 추가된 기능이 핵심인데요. 자, 그러면 이번에 바뀐 기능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주목할 만한 기능이 AI 기능들이 이제 계속 진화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조정이라는 탭에 보시면 룩 재현하기, 영문판에서는 매치 룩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룩을 매치하는 거죠. 이 느낌을 그대로 재현한다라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진이 보정된 사진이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룩 재현하기, 매치 룩에서 이 스마트 조정이라고 기억하실 거예요. 예전에 스마트 조정. 비슷합니다. 이 룩 재현하기에서 선택한 변형 사용을 누르면은 스마트 조정처럼 이렇게 기준 사진을 이 사진을 기준으로 해서 다른 사진의 비슷한 느낌을 재현해낸다라는 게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자, 이 사진에서 이 기준 사진에 적용을 누르면 최대한 이 기준 사진에, 그러니까 하이키 사진으로 바뀌죠. 이 톤도 이 연한 민트 톤이 이렇게 보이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사진도 적용을 제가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여러 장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적용을 누르면은 이게, 그리고 여러분 꼭 RAW RAW 파일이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뭐 TIFF든 PNG든 어떤 사진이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로드를 이제 받는단 말이죠. 제가 이제 아무 사진이나 다운로드 받을 수 없어서 뭐 캡처원 사이트에서 이렇게 사진을 이제 뭐 하나 받았는데, 여기 기준사 그냥 이게 재미난 게 가져오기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지금 데스크탑 파인더에서 다운받은 거 그대로 드래그 하기만 해도 간편합니다. 이 상태에서 적용을 누르면 지금 제가 가져온 선택한 사진들이 이런 식으로 로우 키에 청록색이 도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그리고 또 다시 지금 이 사진으로 제가 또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매치 룩이 기준 사진의 느낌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표준화나 라이트나 색상조나 색조나 이런 것들이 체크되어 있으면 그 사진들의 이 기능들이 포함된 채로, 그리고 이제 더 흥미로운 거는 새 레이어로 적용이라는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 놓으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자, 이 사진은 제가 선택한 변형 사용해서 기준 사진으로 적용했단 말이죠. 그럼 지금 이 사진에 적용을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사진이 매치가 되는 거예요. 또는 뭐 다른 사진에다가 또 적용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노란 기운이 도는 게 노란 사진으로 노란 기운이 도는 게 바뀌는 거죠.
자, 제가 새 레이어로 지금 적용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레이어에 들어가 보면 지금 매치 룩이 룩 재현하기가 그대로 레이어로 만들어져서 너무 과도하다 싶으면 원래 사진에서 강약을 이렇게 조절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는 원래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거를 체크를 껐다 켰다 하면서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사진이든 어떤 느낌이든 여러분께서 그 보정된 사진의 톤의 느낌으로 예를 들어서 흑백 사진을 기준으로 해볼까요? 그러고 이 사진에 대해서 바로 적용을 눌러주면 흑백으로 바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흑백 사진 또한 이제 원하는 느낌들이 있으면은 이 흑백 사진의 그 보정된 흑백 사진을 가져와서 내가 기준 사진으로 드래그 해놓은 다음에 지금 다른 사진들을 선택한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면은 그 흑백 톤의 느낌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게 매치 룩의 핵심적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또 불투명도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어떤 뭐 인터넷상에서 JPG 파일이나 이런 부분들도 다 되고, 필름 스캔한 사진도 필름의 느낌을 재현하고 싶다 했을 때 스캔받은 이 필름의 느낌의 사진을 가져와서 그대로 이제 느낌을 가져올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다른 폴더에 뭐 필름 스캔한 사진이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 이 필름 샘플이라는 폴더를 찾았는데 여기서 제가 아까 전에 뭐 여러 가지 이런 아날로그 룩들에 대해 제가 수집해 놓은 거를 사진을 가져와서 뭐 이런 느낌의 사진을 바꿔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네, 뭐 코닥 필름, 코닥 아날로그 필름의 느낌이라든지 또는 후지 필름의 느낌이면은 뭐 후지 필름의 느낌을 가지고 와서 또 똑같은 사진에 적용을 눌렀을 때 이런 식으로 바로 바뀌죠. 예를 들어서 같은 사진인데 다른 룩을 해보고 싶으시면은 보정값 복제를 눌러서 똑같은 사진이 지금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한 장의 사진은 지금 선택한 사진이 먹혔고 아까 전에 다른 느낌의 사진을 가져와서 이 사진을 두 번째 사진에다가 적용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은 동시에 같은 사진이 같은 아날로그 느낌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 또한 프리셋으로 저장을 해놓고 다른 사진들한테 언제든지 이 사진을 잃어버리거나 없어도 프리셋으로 만들어 쓸 수 있는 또 좋은 기능이 있어요. 자, 지금 제가 이 코닥 필름의 느낌을 이렇게 적용을 했지 않습니까? 다른 사진에서 룩 재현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룩 재현하기 옆에 석삼자 아이콘이 뭐라 했죠? 여기 보시면은 이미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사용자 프리셋 저장을 누릅니다. 그래서 얘를 예를 들어서 뭐 코닥이라고 할게요. 제가 코닥 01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이름이 바뀌긴 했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으니까 자, 얘는 뭐 후지 01이라고 제가 했단 말이에요. 후지 01. 그러면 이제 다른 사진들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사진은 넘어가서 리셋을 눌러주고, 자, 이게 원본인데, 자, 코닥 01로 먹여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또는 다시 후지 01로 제가 다시 리셋을 하고, 자, 후지 01. 자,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 좋은 팁이 룩 재현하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이미지들을, 느낌들을 만드셨다면은 그거를 또 예를 들어서 흑백도 여러 가지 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저 같은 경우에 이것도 한번 응용해 볼 만한데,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흑백 사진 있지 않습니까? 흑백 사진을 이렇게 가져와서, 예, 아, 요거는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 수집한 게 요거는 지금 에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은 확장자가 JPG가 아니라 인터넷 파일이었네요. 예, 요거는 제가 실수로 한 거고, 다시 요거는 지울게요. 다른 흑백 사진, 뭐 요런 톤을 제가 가지고 왔었다고 했을게요. 그리고 요거는 리셋을 해주고 이 사진에 적용을 눌러주면은 이제 흑백 사진으로 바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내가 흑백 톤이 요게 마음에 들면은 이것 또한 여기서 사용자 프리셋 저장을 눌러서 BW01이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사진을, 흑백 사진을 가져와서 또 이게 리셋을 해주고, 자, 이 사진을 적용을 눌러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톤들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내가 BW2, BW2, BW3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매치 룩이라는 기능을 설명을 드린 거고요. 두 번째로 이제 레이어 마스크가 16.4 버전까지는 주제하고 배경이었는데 사람에 대한 layer mask AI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인물사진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인물사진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인물사진을 리셋을 해서, 자, 이게 원본입니다. 그러면 사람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내가 체크한 부분들에 대해서 바로 눌러볼게요. 레이어로 자동으로 따줄 겁니다. 자, 지금 이거 데이터가 커서 조금 시간이 걸리는데 노트북 성능에 따라서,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 이제 속도는 달라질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자, 레이어 마스크가 아까 body와 스킨으로 이렇게 구분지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 얼굴 피부톤하고 뭐 몸에 있는 피부톤하고 이제 인식을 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피부를 부드럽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Grayscale mask 표시를 누르면 하얀 부분이 지금 레이어가 이제 자동으로 AI가 인지를 해준 거예요. 인식을. 여기서 refine mask를 눌러준 다음에 반경을 최대짜리 끌어올리면은 경계와 경계가 자연스럽게 될 거예요. 조금 기다려 보시면은 세밀하게 얘가 표시를 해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정을 해줄 때 자연스럽게 보정이 이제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단축키 M이죠. M을 눌러주면은 실질적으로 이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서 선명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명도 탭으로 가서 선명도 툴로 가서 뭐 선명도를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주면은 피부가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리고 구조를 약간 하면 선명해지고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피부만 완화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 M을 눌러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리고 또는 여기서 흑백 layer grayscale mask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정이 된 거죠. 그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내가 체크한 부분들에 대해서니까 뭐 입술하고 머리를 하면은 어떻게 될까? 마스크 만들기를 눌러볼까요? 자, 제가 입술하고 머리를 눌러서 체크를 했는데, 자, 마스크 만들기가 따로 생기죠? 그럼 저기서 또 M을 눌러요. 입술하고 머리만 생기는 거죠. 또 다시 체크 끄고 눈썹하고 뭐 눈썹만 마스크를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마음에 안 들면은 한번 이제 지우개로 지우면 되겠죠. 입술을 키워서 지우고, 그럼 이것 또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Refine mask에서 바로 그냥 적용을 누르면은 300으로 제가 최대한 당긴 이유는 이제 머리카락이 어색하지 않게 보정을 해주기 위해서 경계와 경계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세분화 시켜준다 그랬죠. 정밀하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부드러워지면서 딱딱한 선이 이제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grayscale mask를 보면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확대를 해보면은 내가 머리카락만 뭐 머리카락을 좀 섀도우로 올려주고 뭐 리파인해서 sharpen을 좀 올려준다든지 또는 선명도에서 구조를 올려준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자, 좀 눈에 띄라고 제가 너무 세게 했는데 지금 사람 마스크의 머리만 부분만 이렇게 강조를 했죠. 그러면 이제 너무 세니까 뭐 불투명도를, 이게 이제 원본인데 약간만 넣어주네. 이런 식으로 이제 헤어를 강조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머리가 다른 부분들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옷 부분만 한다 그러면 기존의 거와 이제 응용한 다음에 AI 자동 브러쉬로 해서 AI 부분만 이제 사람 있는 데서 이제 AI 부분 이런 식으로 옷만 또 따로 선택해 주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이번 기능은 이제 사람에 특화돼 가지고 portrait나 wedding photographer나 뭐 beauty photographer들을 위해서 인물에 대해서 특화시켜서 보정을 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공된 기능인 거죠. 이게 이제 핵심적인 16.5 버전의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테더링 기능이 더 개선됐어요. 이 스튜디오에서 이제 여러분 테더링 촬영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럼 잘 보십시오. 기존에는 우리가 카메라를 연결하면은 요 연결해서 요 부분으로 보면서 카메라가 연결이 됐다 안 됐다를 확인하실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빈 아이콘 공간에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도구 막대 사용자화를 누른 다음에 자, 여기 촬영이라는 것과 배터리가 있을 거예요. 배터리가 어딨냐? 지금 예, 배터리 상태라고 이렇게 있네요. 요거를 끌어당겨서 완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지금 녹색이 되면 지금 카메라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연결을 제가 케이블을 뽑아 볼게요. 자, 케이블을 뽑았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소리가 납니다. 컴퓨터에서도 끊겼다는 소리가 나오면서 빨간색으로 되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시 연결을 해주면은 컴퓨터도 소리가 나면서 녹색 선이 다시 나타나서 언제든지 이 카메라에 대한 여기서 촬영도 누를 수가 있고요. 또한 배터리 상태도 지금 저는 이제 디지털 중형 디지털 백을 연결을 해서 바디 상태와 백 상태의 배터리를 모두 전체를 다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배터리의 소모 상태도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촬영하면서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됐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이폰, 그러니까 아이폰 유저들을 위해서 이 색상 프로파일이 추가가 됐다 그러는데요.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아이폰 샘플을 좀 받아놨는데, 예, 여기 아이폰이 있죠. 자, 여기 지금 아이폰 사진인데 스타일에 가보시면은 여기 ICC profile이 있어요. 그러면 ICC profile에 애플이 있습니다. 여기 애플에 Pro Standard, 기존에 이제 메이저 하이엔드 카메라, 메이저 브랜드, 메이저 모델들에 대해서만 지원됐던 이 Pro Standard profile들이 있어요. 카메라마다. 이거에 이제 애플 카메라, 애플 아이폰에도 Pro Standard profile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색상을 더 선명하고 채도가 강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꼭 좋다라는 건 아닌데 지금 이 사진에서도 한번 볼게요. 예, 지금 애플에서 Pro Standard를 넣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채도가 좀 강해지는 측면이 있습니다. Pro Standard profile이.
하늘색 보면 하늘색이 도드라지죠. 녹색도 그렇고. F profile을 넣으면은 이렇게 원하는 대로 자기가 ICC profile을 변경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ICC profile에서 예, 채도가 상당히 진해지죠. 하늘과 이 빨간색과 노란색 부분들 보세요. 예. 이상 오늘은 16.5에서 이 매치 룩과 portrait masking 그리고 이제 테더링 기능이 개선됐고 애플 아이폰의 Pro Standard와 애플 ICC profile이 추가되었다는 부분들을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기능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였습니다.